가서 차 놓고 와서 찍어.
아, 멋있다.
저기까지 있구나. 과수원까지.
잔디 운동장. 여기가 다 긴가 봐. 농업회사. 학교밥 늘봄도 하고. 와, 꽃다비팜 모두 다 꽃이야. 이쁘네.
마을 자체가 예쁘고
아, 백합이 피었어. 백합이 피었어. 따뜻해서. 와, 예쁘다. 와, 와. 풍경 좋다. 아, 설경 멋있다. 어, 멋지다. 설경. 예뻐.
많이 좋아. 저기 해먹도 걸어놓고.
설경이 너무 예쁘다. 눈꽃이. 와. 와.
이게 이렇게 있어야 뭐를 하겠네.
그러니까 여기서 애들도 와서
식물원이네.
응.
보고.
와. 진짜 식물원이다.
여기 저 이게 뭐야, 레몬이야?
이 꽃도 피고.
와서 구경도 하고.
이거 레몬인가 봐. 레몬도 열렸고.
이렇게 온실 농장들이 다 있어.
와, 멋지다. 여기다 이렇게 빨간 무도 심고.
비가 오는 날 와도
비가 와도 겨울에도 뭐 이렇게.
팥팥 상자에다. 레몬 이거 꽃인데 이 향이 엄청 좋아. 레몬 향. 꽃이 만발했네.
진짜 쉽지 않고 그게 이제 틀린 거지.
그러니까 이게 좋은데 이렇게 하는 게
보담사랑 텃밭. 구아바나무. 열었어.
상추도 여기서 서리만 안 맞으면 고추가 뭐 다년생이니까 추워서 그러지.
상추, 상추, 찐깍박, 백합자몽.
줄 알았네.
케일이 이렇게 큰 거야? 오. 상추 이쁘게 잘 큰다. 완전 그냥 자연식으로 심어가지고. 빨간 무. 와, 방울토마토를.
이게 지금
가지고. 아, 꽃들이 떴다니까 이렇게 잘 크네.
와요.
맞아, 이게 구근이니까. 와, 백합 진짜.
우리 준다는 게
와. 끝도 없네. 안개꽃. 예쁘다. 진짜. 이것도 계속 위에만 잘랐으니까. 와. 유칼리. 와, 유칼립투스 멋있다.
네, 엄청 막.
와. 이게 티트리야?
우리가 말하는 그거 아닌가?
아니
티트리 나무야. 와.
여기 좀 선선하다.
아, 하나도 마시겠어요?
그러니까 이름이 그래서 티트리까요?
응, 응, 그러게. 향도 있는데?
야는 이제 오일 볶는데 많이 쓰는 거지.
향도 좋아. 얘도 특이하네.
종류가 엄청 많아. 이런 것도 있고. 아, 좋은데? 와, 잘 자란다, 이게 유칼립투스가.
달리고 있네.
코알라가, 네, 코알라가 여기서 그네 타고 있어?
그러니까.
<laughs>
귀엽다.
와.
꽃들이 많더라고요.
공부하셨어?
아카시아.
그 전북대 거기서 하셨지, 올해?
네.
그냥 지금 실습 다니셔요?
<laughs> 아.
네. 또 이렇게 열심히 찍는다고 또 하냐? 아이고, 아유, 그래도 찍어봐야지.
아니.
그래도 찍어야지.
이것도 예쁘다. 이렇게 하니까.
지금 이 색깔 나랑 맞춘 거죠? 여기는.